1,500원, 2,000원씩 해요. 그전에는 1,000원에 막 2개, 3개씩 주던 걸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. 여기도 무데기로 이렇게 호박이 나 있네. 이쪽에도 수박씨를 무데기로 심었는데 하나도 안 났네, 여기는. 예, 여기는 하나도 안 났어. 여기는 아주 멧돼지가 나온 소굴이에요. 그래서 멧돼지 나오는 데다가 이렇게 밤나무를 갖다가 저 화분에 있는 거, 우리 집에 있는 화분에 있는 밤나무를 옮겨 심었더니 밤이 조그맣게 열렸네요. 멧돼지가 이렇게 밤송이에 밟히면은 여기 따가워서 안